내가 먹은 거 보여줄게. 일단 수익률 봐. 648% 먹었어 나. 648%. 이게 나는 1억 8천인지 모르고 1800만원인 줄 알았어. 1800만원. 비트코인 갈까 지금? 야, 차값 벌어볼까 오늘? 야, 그냥 2억 박아가지고 두 배 먹으면 4억이잖아. 바로 빠지면 되잖아 얘들아. 그러면 바로 그냥 차값 아니냐? 강남이가 전세값 박아가지고 한 10억 했는데 한 100억 되면 진짜 와. 아, 근데 나는 형들 나는 비트코인 좀 잘하는 것 같거든? 왜냐면 나 비트코인을 해봤어. 내가 먹은 거 보여줄게. 일단 수익률 봐. 648% 먹었어 나. 648%. 이게 나는 1억 8천인지 모르고 1800만원인 줄 알았어. 1800만원. 사실 딱 말할게요. 이거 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. 이거 우디가 먹은 거예요 형들. 부러워하지 마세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, 비트코인 방송 나는 최대한 안 보려고 하거든. 보면 현타 존나 와. 누구는 빵댕이 흔들고 술 처먹고 술병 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별풍선 물론 많이 받을 때 많이 받지만 뭐 하면 뭐 자고 일하면 2억 다 있고 5억 다 있고 뭐 하루에 10억 단 애도 있고.
형은 그냥 섹시 남캠 하시면 됩니다.
하하하.
돈은 제가 벌어올게요 헤헤.
맛만 보게 500만원만 해볼까? 하다 느낌 좋으면 전세값 걸어. 만약에 전세 날린다? 바로 홀룸 간다. 내 돈 들어있다.
아, 여기 있구나.
내 돈 들어있다. 가! 차타 움직일 때, 자, 느낌 오는 거 딱 하면 되잖아. 나는 느낌 오는 거 3, 2, 1, 다! 이거야! 5, 4! 아니, 잠깐만! 잠깐만, 안 돼! 봐라. 아저씨, 괜찮아. 지금 형들 제일 유명한 게 커크랑 가스랑 스팀달러, 싱싱이 요런 아들이 지금 맛이 좋은 아들이네.
그러니까 지정가는 이제 걸어놓고 기다리는.
그러니까 취소할 수도 있잖아.
네, 맞아요. 지금 이렇게 해도 취소할 수 있어요.
아, 그냥 해.
바로 취소할 수 있어요.
그냥 해. 그냥 해. 자, 대기포 뽑아. 진짜 절대 못 산다고 형들 딱 보여줄게. 섰어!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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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! 됐지? 그럼 매도로 하면 되는 거지 이제. 온다, 올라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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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그니엘 보인다! 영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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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올라간다! 올라간다! 영장! 영장! 지금 개미들 흥분해서 지금 다 팔고 있거든?
전화 주세요.
내도 잠깐만 내려가. 떡 나간다. 딱 팔걸. 아, 존버는 승리한다. 견뎌! 견디는 자 승리한다. 750원. 그래, 본전은 해. 본전은 해. 본전은 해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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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야, 영자, 영자. 차트 보자. 계속 내려간다, 씨발. 야, 여기까지 내려가면 수심 한강이잖아, 그냥. 9,000원대까지 내 자리 간다. 올라가, 올라가, 달려. 한 시간 되면 수익 100% 되는 거 아니야? 마이너스 없어지는 거 아니야? 12,000원. 누가 기침 소리 냈어? 쭉쭉쭉 내려가고 있거든요? 오케이, 이건 손절이 답이다. 좀 올랐을 때 바로 시장가에 그냥 던져버릴게. 버텨? 알았어. 내가 볼 때 답은 이거밖에 없어. 통화 충전해서 추가 매수해야 돼 이거. 안돼! 내 자리는 안돼 이게.
형님 옷 색깔부터가 잘못됐군요.
11,400원 한번 던질게 형들. 던졌다가 다시 먹는다. 자, 10,400원 온다. 왔다. 자, 팔렸어. 왜 올라가? 안돼! 내려가야지! 안돼! 잠깐만! 4, 4, 4! 올라간다, 올라간다! <laughs> 올라간다! 올라간다! 급등한다! 올라간다! 나이다! 나이다! 좁게 내려간다! 내려간다! <laughs> 더 내려가! 그렇지! 쭉쭉쭉쭉! 내 자리가! 내가 지 그렇지! 더 내려가! 더 내려가! 내려가! 개미 들어온다! 내려가! 더 내려가! 왜? 안 돼! 내 자리는 안 돼! 그러면 망하는 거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그러지 마! 안 돼! 그러지 마! 안 돼!